막아야지, 막아야지, 막아야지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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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야지.
왜?
아, 형 왔어?
응.
누구 결혼식 있어?
아니, 장례식.
어, 누구?
민호 알지? 그냥 아버지 돌아가셨어.
어째 이제 주변에 결혼식보다 장례식이 더 많은 것 같다.
에휴.
요즘 애들 모이면 꼭 부모님 건강 얘기하게 되더라.
야, 우리 엄마 모시고 어디라도 좀 갔다 올까?
아이, 엄마 무릎도 안 좋으신데 어딜 가.
하, 엄마가 지금 가장 원하는 게 뭘까?
엄마가 원하는 거.
엄마! 엄마 소원이 뭐야? 아들들이 들어주려고.
에이, 다 늙어가지고 소원이 어딨노?
아이, 그러지 말고 말해봐요.
자, 오늘 우린 영웅이 되는 거다.
오 초 남았어.
가자!
사랑하는 우리 임영웅의 콘서트 엄마가 죽기 전에 한 번은 가보고 싶다.
아, 아이, 뭐야, 왜 이렇게 느리냐?
고장났네.